Take over my dreams, walk into the feeling.
오늘은 여러분들께 특히 우리 서석초등학교 여러분들이 앞으로 또 미래를 열어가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려고 이미지로 오프닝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미지는 바로 이겁니다. 이 가슴에 꽃이 꽂혔죠. 그죠? 우리 아이들, 우리 앞으로 아, 뭔가 여러분들의 꿈을 펼칠 여러분들은 언제든 그게 언제가 됐든 반드시 꼭 여러분들의 가슴에 꽂히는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인사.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이승해. 승혜야, 승혜? 승혜, 승혜. 그래? 알겠어요. 일로 와봐. 아, 그러면은 네가 이 풍선에 생명을 불어일으키는 거야. 어? 알겠지? 자, 여기 공기 아무것도 안 들어있지, 그지? 그지? 풍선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지. 여기 아무것도 없는 봉투가 있어. 이 안에다가 넣었어. 넣었지, 그지? 아무것도 없지? 그 후 불어봐. 후 생명 불어봐. 후 불어봐. 여기다가 후 불면 때 어, 풍선이 불어났어, 그지? 이 안에 아무것도 없지, 그지? 이런 게 마술이야. 아, 이제 <laughs> 동물을 아무거나 만들 수 있거든. 뭐든 만들 수 있어. 승혜가 제일 좋아하고 사랑하는 동물 아무거나 얘기해봐. 강아지요? <laughs> 고마워. <laughs> 사실 그거밖에 못 만드는데. <laughs> 자, 개, 개를 만들어줄게. 근데 오빠가 삐에로처럼 빨리 만들 수 없어. 그러니까 승혜가 춤을 춰주면 되지. 그동안 음악 주세요. 예. Yeah.
자, 일단 <laughs> 네가 춤추는 동안 오빠가 이렇게 강아지를 만들었어. 너무 귀엽지? 어? 너무 예쁘지? 그지? 근데 이 강아지는 약간의 비밀이 있어. 뭐냐면 말을 알아들어. 진짜야, 진짜야. 봐봐, 어떻게 하냐면 어때? 밥을 주잖아, 밥을 주잖아. 자, 먹어, 먹지, 그지? 기다려, 기다리지. 먹어, 먹지. 기다려, 기다리지. 일어서 와우. 앉아 와우. 물구나무 와우. <laughs> 야, 이거를 이렇게 버리면 너. <laughs> 승희야, 네가 어, <laughs> 승희야, 방송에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알겠어요. 승희야, 알겠어, 알겠어. 자, 봐봐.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하자. 우리 이 안에 뭐 있어, 없어? 자, 다른 손으로 손 넣어봐. 다른 손으로 손 넣어서 무슨 뭐 있나 확인해봐. 아무것도 없지? 그지? 의심 많으신 분들 잘 보세요. 네. 자, 안에 넣어봐. 여기다 여기다 넣어줘. 우리 죽은 강아지 넣어주세요. 넣었지? 그리고 아, 강아지가 살아날 수 있도록. 그리고 이렇게 아픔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힘들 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은 승혜가 I can! 이라고 크게 외쳐봐.
I can.
아니, 더 크게.
I can.
더 크게.
I can.
<laughs> 오빠 도와줄게. 승혜였습니다. 박수! 가자!